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신 후 사도들에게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기가 살아계시다는 것을 증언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이나 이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으며 하나님의 나라에 관하여, 어, 관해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는 사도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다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선물을 기다려라. 이 약속의 내용은 내가 전에 말했고 너희도 들은 것이다. 약속의 내용은 이것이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너희는 얼마 안 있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아멘. 쉬운 성경으로 어, 말씀을 읽어드렸습니다. 어, 삼 절부터 또 본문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실이 삼 절에서 입증되고 옹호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 기록된 부분이 너무 구체적이므로 모든 경우에 있어서 반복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그가 부활하신 가장 큰 증거는 그가 사도들에게 살아서 자신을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살아, 어, 살으셔서 자신을 나타냈을 뿐 아니라 그들은 그를 보았다. 그들은 정직한 사람들이므로 그들의 증언을 믿어도 좋다. 그러나 문제는 많은 선의의 사람들이 그러하듯 믿도록 강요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다. 어, 그러나 아니다. 그들은 결코 강요하지 않았다. 그 이유는 첫 번째, 증거가 절대로 확실했기 때문이다. 즉, 그가 살으셨다는 것과 또 그들과 같이 거니시고 어, 또 말씀을 나누었으며 먹고 마셨다는 것이다. 그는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그분이었다는 명백한 증거가 있었던 것이다. 왜냐하면 그는 되풀이하여 그들에게 그의 손과 발과 옆구리에 있는 상흔을 보이셨고 그 사실을, 어, 그 사실은 의문시되던 사실의 가장 확실한 증거였다. 그가 보이심은 자주 있었고 계속 반복되었다. 그가 그들과 항상 같이 계신 것은 아니었으나 그들에게 자주 나타나시며 그들의 의문과 의심을 점차 만족하게 해소시켜 주시며 사십 일 동안이나 그들에게 보이셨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죽으심으로 인했던 모든 슬픔은 다 사라지게 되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 후 지상에서 오래 계셔서 제자들의 믿음을 강건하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셨듯이 그가 높임을 받고 영광을 받으신 사실은 우리 믿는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의 연약하심을 체휼하시는 대제사장을 우리가 모시고 있다는 것을 겸손과 연민의 정을 가지고 확신하게 해주는 것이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교훈은 이제 그가 그들을 떠나시나 그들에게 성령이 나타남으로, 즉 그들의 마음문을 여시어 그 교훈을 더 잘 받아들일 수 있으리라는 말씀이 지시되고 있다. 그는 그들이 행해야 할 사업에 대해 교훈하셨는데 그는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명령하셨다. 그리스도가 선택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임무도 따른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그가 사도로 택한 사람들에게 계명이 주어지듯 특권도 주셨다. 가령 그가 집을 떠나 여행할 때 그 종들에게 권한을 줘 각각 사물을 맡길 때 그 권한과 함께 성령을 통하여 계명도 그들에게 주시었다. 어, 그는 대속자로서 어, 자신이 성령으로 충만하였고 그 성령을 그들에게 부어주셨다. 그들의 성령을 주심은 곧 계명을 주심을 뜻하였다. 위로자로서의 성령은 명령자이기도 하시며 그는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여 준다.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사도된 그들에게 의무도 부과하신다. 그러므로 말씀하기를 그들로 하여금 사명을 깨닫게 해 주시는 그 분의 성령을 받으라고 한다. 그는 제자들에게 사명을 부여하시고 그의 사업을 이루신 후에야 승천하셨다. 그는 그들이 가르칠 말씀에 대해 교훈하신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다. 그는 그 나라가 어떤 것이며 앞으로 예정한 시기에 그 나라가 세상에 세워지리라고 가르치신다. 그는 특히 본서에서 그 나라가 이 세상에서는 은총의 나라로서 저 세상에서는 영광의 나라로서의 성격을 지니고 있음을 자세히 말씀하셨고 그것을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의 법이 될 계약을 알려주셨다. 그것은 다음과 같은 것을 어, 어, 다음과 같은 것을 위해서였다. 어, 그들이 성령을 보았다는, 봐, 어, 보았다는 어, 것을 성령이 받도록 준비시키고 성령의 인도대로 어, 그들을 가도록 예정되었다. 또 그 말씀으로 그들이 살게 되고 어, 또 따르게 된다는 것이다.
그는 은밀하게 그들이 세상에서 무엇을 말해야 하며 성령이 오시면 이 진리의 성령이 그들에게 말해야 할 것들을 자세하게 알려주신다고 말씀하셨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입증하는 여러 가지 사실을 기록하고 있다. 어, 다음과 같은 사실이다. 그가 다시 사셔서 자신을 보여주신 제자들은 그가 그들에게 보이셨을 뿐 아니라 말씀하셨다는 사실로 그가 그리스도인 줄 알았다. 그 외에 아무도 하나님 나라 비밀에 대해 그렇게 명쾌하고 완벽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었다는 것이다. 그는 그들을 보시고 정치나 모든 세상 단락, 철학이나 자연계에 대해 말씀하지 않으셨다. 오히려 순전히 하나님 나라의 내용과 그 은총에 대해서만 말씀하신 것이다. 그들이 곧 성령을 받으리라는 특별한 보장과 그 성령을 기다리라는 명령이 주어졌다. 사 절과 오 절의 내용이다. 그가 사도들을 같이 모이시, 모이사라고 했는데, 즉 죽으시기 전 지정한 곳에 갈릴리 산에서의 면담인 것 같다. 왜냐하면 그들이 승천을 보기 위해 다시 모이었다는 말씀하는 것을 보아서 그렇다. 예수께서 지금까지 그들에게 갈릴리로 지정하셨지만 거기서 계속 머무르려고 생각하지는 않았다. 오히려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 했고 거기서 떠나지 말아야 했던 것이다. 어, 다음 사실을 좀 생각해 보면 그들에게 기다릴 것을 명하신다. 이 말씀은 그들에게 보다 큰 것에 대해 기대를 불러일으켰다. 그들은 어떤 것보다 위대한 것을 그들의 높임 받으신 구세주에게서 기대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다. 그들은 약속된 때까지 기다려야 했다. 이제 그때는 얼마 남지 않았다. 약속된 긍휼이 임할 것을 믿음으로 바라는 사람들이 지정한 때에 이르러 그 긍휼이 나타날 때까지 참고 기다려야만 했다. 그때처럼 때가 가까이 이르렀을 때 우리도 다니엘처럼 간절히 그날을 바라봐야 한다. 다니엘 구 장 삼 절. 그들이 지정된 장소인 예루살렘에서 기다려야만 했다. 거기서 처음으로 성령이 부어지게 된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거룩한 산 시온의 왕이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사방으로 퍼지기 때문이다. 예루살렘이 세상의 모교가 되어야 한다. 그리스도는 거기서 치욕을 당하셨고 그러나 거기서 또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예루살렘을 그가 사랑하심은 우리에게도 우리도 우리의 원수와 박해자들을 용서해 주리라는 가르치심을 받아야 한다. 사도들은 갈릴리에 있었을 때보다 예루살렘에서 더욱 위험에 직면하게 된다. 그러나 우리는 마음 편안히 기쁨으로 하나님을 믿고 꾸준히 우리의 의무를 다해야 한다. 이제 사도들은 공적 입장, 서게 되고 그러므로 공해에서도 위험을 감수해야 했다. 예루살렘은 많은 등불이 세워져야 할 제일 적절한 어, 등경이기 때문이다. 그들은, 그는 그들이 헛되이 기다리지 않을 것을 보증하셨다. 그들에게 예정된 축복을 임할 것이며 그 축복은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었음을 알게 될 것이다. 너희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즉 다음과 같은 뜻이다. 너희에게 성령이 어느 때보다 풍족하게 부어질 것이다 라고 한다. 그들이 이미 성령이 부어졌고 어, <clears throat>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의 말씀처럼 그 유익함은 또 알았다. 그러나 이제 그들은 더욱 측량할 수 없는 은사와 은총과 위로를 받을 것이고 이 온갖 선물로 세례받게 될 것이다. 이곳에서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는 구약의 약속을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진다. 제사장들이 성직을 맡게 될 때 세례를 받고 물로 씻어야 했듯이 너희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정하고 순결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한다. 제사장들이 성별의 징표를, 제사장들의 성별의 징표는 아니었듯이 너희도 같은 의미의 징표를 지닐 것이다. 성령께서 너희를 진리 안으로 더욱 이끌어 주심으로 너희는 진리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될 것이다. 너희 양심은 성령의 증거하심으로 정하게 되겠고 너희는 사도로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리라고 말씀하셨다. 그렇게 되면 전에 너희가 주님을 섬겼을 때보다 잘 섬기게 될 것이며 이스라엘이 모세에게 인도되어 구름 바다 가운데 세례받은 것처럼 성령께서 인도하실 것이다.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견고한 견고히 연결됨으로 전에 하였던 것처럼 고통이 두려워 그를 다시 바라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다. 그들은 주님의 성령은 아버지의 약속이며 그들은 성령에 의지하게 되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이다. 성령은 약속에 따라오시는데 그 약속은 메시아를 보내심으로 영원한 생명이 이제 임하리라, 임하게 되리라는 약속인 것이다. 일시적인 행운이 섭리를 따라 주어지기도 한다. 그러나 성령과 영적 축복은 약속에 따라 주어지는 것이다. 하나님의 성령은 인간의 영이 자연과정을 거쳐서 우리 안에 주어지고 또 형성되는 것처럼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주어지는 것이다.
이 선물은 더욱 가치 있는 것이 되기 위해서 그리스도는 성령의 약속을 교회의 유산으로 물려주리라고 말씀하신다. 이 선물이 더욱 확실해지기 위해서 이 약속의 유업을 하나님의 변함없는 뜻으로 말미암아 되리라고 한다. 이 선물이 진정한 은사가 되려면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약속을 굳게 잡고 그 약속을 의지해야 한다고 말한다. 그리스도와 같이 성령도 믿음으로써 받아들여진다. 성령은 아버지의 약속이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아버지 약속이었다. 중재자로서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그의 아버지로 보았고 그의 예정만을 따르시고 그의 뜻만 간직하셨다. 또한 성령은 우리 아버지의 약속이다. 그가 우리를 양자로 택하셨다면 또한 양자의 성령을 주실 것이다. 그는 빛의 아버지로서 모든 영의 아버지로서 자비하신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성령을 주실 것이다. 그것은 아버지의 약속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이 약속에 대해 그리스도에게 여러 번 들었다. 특히 운명하시기 직전에 고별설교에서 보혜사가 오실 것을 되풀이하고 확증해 주셨다. 보혜사는 아버지 약속의 확, 어, 약속의 확인으로 우리로, 우리로 그 약속을 의지하도록 격려하신다. 이 약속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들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예와 아멘이다. 너희는 내게서 그것을 들었고 나는 그것을 이루겠다고 말씀하신다. 그것은 세례 요한의 예언한 것이다. 그리스도는 그들에게 이 예언을 상기시켰다. 너희는 내게서뿐 아니라 요한으로부터 그 약속에 대해서 들었다. 요한이 말하기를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 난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라고 하셨다. 본문에서 그리스도의 요한, 그리스도가 요한의 말을 인용하고 성령의 은사를 그의 예언의 성취로 보심으로 요한에게 명예를 안겨주셨다. 그러므로 여기서 요한은 세례 요한입니다. 그는 그의 종의 말을 응하게 하며 그의 사자의 모라기를 성취하게 한다는 말씀을 이루셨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어떤 어, 어, 그의 사자들보다 위대한 일을 이루셨다. 그들의 은총의 의미는 사람들에게 전해주었음은 그들의 명예이다. 그러나 은총의 성령을 주신 것은 절대적 권한인 것이다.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줄 것이요 성령으로 가르칠 것이며 성령으로 중재하실 것이다. 그러므로 그의 성령을 통한 역사는 가장 뛰어난 사자의 역사보다 더 귀한 것이다.
이제 우리는 다음 장에서 이같이 약속되었고 예언되어 기다린 성령의 은사들과 사도들이 받은 것을 볼 수 있다. 이제 그 약속은 완전히 성취된다. 이분이 바로 오시리라 하던 분이요, 그러기에 다른 사람을 바랄 필요도 없는 것이다. 왜냐하면 본문에서 성령은 며칠 안 되어 주어지리라고 약속되었기 때문이다. 그는 그들이 매일 성령을 받게 합당한 마음을 보존하도록 며칠이 걸린다고 말씀하지는 않았다. 다른 성경 말씀을 보면 이 성령의 선물이 모든 믿는 사람에게 주어지리라 한다. 이 말씀 특별히 권능에 대해서 말해주는데, 이것은 성령에 의해 첫 번 전도자들과 교회 설립자들에게 주어졌고, 그러므로 그 능력에 의해 떨지 않고 그 시대에게 말할 수 있었으며, 그리스도의 교리와 그 가르침의 증거를 후손에게 기록으로 남기게 되었던 것이다. 그러므로 이 약속에 의해 또 약속을 수행함으로써 우리는 신약의 영감에 의해 기록된 것으로 받아들이고 우리의 영혼을 의탁할 것이다. 위대한 선물이 우리와 사도들로부터 우리에게 지금도 운행되고 역사한다는 사실을 기억해, 기억하시고 성령 충만함을 강하고 성령 충만함을 은혜롭고 성령 충만함을 거룩하게 세워지는 하나님 백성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신 선물 성령의 임재로 살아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